자, 봅시다. 백사십사 번입니다. 자, 다항식을 뭐 블라 블라 나왔는데 또 나누기 문제네. 맞죠? 나누기 문제 나오면 우리 뭐 하자? 그렇지. 검산식 세우자. 됐습니까? 자, 세워볼게. 자, 피엑스는 x 빼기 일, x 빼기 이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요. 나머지가 x 더하기 일이랍니다. 이때 또 피엑스를 x 빼기 삼이라는 식으로 나누면 몫이 존재할 거고요. 나머지가 십이랍니다. 이때 큐엑스라는 식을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있을 건데 나보고 나머지 구하래요. 됐습니까? 어. 그러니까 이렇게 검사에 세우고 나서 봤더니 이런 문제 풀 때는 쌤이 항상 말하죠. 살짝 팁. 거꾸로 푸세요. 거꾸로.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일단 이 나머지야, 맞지? 자, 직접 나누기가 힘드니까 나머지 정리를 통해서 내가 직접 나누지 않고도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. 나머지 정리를 통해서 나머지 한번 구해볼게. 그럼 이 몫 앞에 있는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 넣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죠. 맞죠? 그럼 관계식을 얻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x에다 삼을 대입해 봅시다. 자, 그럼 큐 삼은 자, 여기다 삼 들어가니까 영 되면서 날아가면서 나머지만 띡 남죠? 저희가 나머지야. 맞지? 자, 근데 나눈 식 일 차니까 이 나머지는 상수가 돼야겠죠. 어떤 숫자 값이 될 거야. 알겠니? 음, 그래서 나는 결론적으로 큐 삼만 구하면 돼. 오케이? 자, 그 다음 이제 눈을 돌려요. Q라는 식이 들어있는 식을 찾아. 여기 있네. 맞지? 자, 여기에다가 너네는 뭘 넣어야 되냐면 x에다 삼을 넣어야 돼. 무조건. 왜? 나는 큐 삼이 궁금해. x에다 다 삼을 때려 박습니다. 삼, 너도 삼, 너도 삼, 너도 삼. 자, 그러면 피 삼은 삼 빼기 일, 이, 삼 빼기 이는 일. 그 다음에 큐 삼 더하기 사, 요렇게 되니? 그래서 나는 피 삼은 이 곱하기 큐 삼 더하기 사라는 식을 얻었고요. 나는 지금 큐 삼이 궁금해. 그럼 누구만 알면 돼? 그렇지. 나는 피 삼만 궁금해. 그럼 안 쓴 식 하나 있잖아. 떡. 나 안 썼어. 써줘. 오케이? 그럼 x에다 또 뭐 넣어요? 삼을 넣어야지. 왜? 피 삼 값이 궁금하니까. 오케이? 어, 여기도 삼 넣으니까 사라지네. 아, 따라서 피 삼이라는 값은 여기에 삼이 들어가니까 날라가면서 십이. 오케이. 얘가 십이, 너도 십이. 그럼 이제 정리가 되겠지. 사를 이항하니까, 이 사를 이항하니까 이 큐 삼은 팔이 될 거고, 따라서 큐 삼은 아, 사네. 그럼 내가 원했던 답이 사였구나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괜찮니? 음, 그래서 백사십사 번의 답이 사가 될 겁니다. 이해되죠? 음, 그게 어렵지 않죠. 음. 식을 세우고 뒤에서 또 거꾸로 한번 가보면 그때그때 논리적으로 접근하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이 될 겁니다. 괜찮죠? 이거 눈으로만 보지 마. 너네가 손으로 풀어봐. 알겠죠?